뭐야?
아, 브라질 대 브라질 대 지금 어딘가요?
어이구, 됐다.
우와, 카운트.
바스켓이? 시작하자마자. 우와.
어? 일단 넘어가요.
배운 거 나왔다. 호호.
나이스.
아이고.
<laughs> 뒤에 뒤에 뭐해?
아이, 서로 못 봤어요.
자, 답답이들. Good shot. 일단 넘어가, 일단. 지금 딱 팔 초, 팔 초.
십오 초 전.
봐봐, 지금 공격 시작이 십 초면 안 돼.
어? 그러니까요. 빨리빨리 넘어가서. 대체적으로 보면은 한 십팔 초? 십육 초, 십팔 초 사이에 넘어가더라고요. 사실 보니까. 누가, 누가 우리, 우리 하면은 여기서 지금 시작해서 오면은
그럼, 그러면 안 돼. 일단, 일단 이십 초 정도, 이십 초. 늦으면, 늦으면은 십구 초, 십팔 초에 넘어와야 되는데, 이 정도, 이 정도에 딱 넘어와야 돼. 어? 그래야 뭘 해서 공 두세 번은 돌리고 하지. 너무 늦.
그리고 뭐야? 오.
뛰어, 뛰어, 뛰어. 아무도 안 뛰자, 뛰라고.
와, 왔다. 어? 여기서.
뭐 했어요?
트래블. 정희가 네가 일 번 봐라, 일 번. 뛰어, 뛰어! 네가 해, 네가 해.
왼.
지금 이렇게 어렵게 하냐. 그냥 해, 빨리 해, 빨리 해! 아이고. 어, 저런 걸 하면 안 된다.
어이구. 뒤에 또 잘.
두 명 있으면은,
듀란트 신발을 많이 신고 있네.
어?
듀란트.
케이디.
저거, 저거, 수여반 그 사람들 저거잖아.
어, 어,
진수형이 가지고 있는 거죠.
어. 난 그거 가지고.
아, 그래?
어.
어디서 많이 본 얼굴인데?
수요반. 수요반. 수요반에 했을 때 봤잖아.
아, 그때, 아, 그때, 아, 그때 우리 수여반 한 번, 어?
어, 어.
우리 수여반 한 번도 안 붙었는데?
니 안 갔냐? 난 가서 봤는데. 수요반 할 때도 있었고, 그때 다른 팀에서 왔을 때도 있었어.
어. 있었죠?
어, 어,
맞죠? 아, 그랬구나. 다른 팀 왔을 때.
어.
그때 본 거구나. 어디서, 어디서 봤다 했나.
수요반도 하고 거기도 하나 봐. 어. 슛! 뛰고! 뛰고! 왜 아무도 안 뛰어!
와, 왼손. 삼 점. 우와.
이야! 좋아, 대성아, 좋아.
방금 일 점 올라간 거 아닌가?
십삼 점 올라갔네. <laughs>
어이구. 우와. 스텝은 딱딱.
예!
와. 어이구, 저거 뭐야? 어? 러닝 슛 못 찍었다.
제 저거요. 세 시간 연습한 거예요.
어?
셀프 그렇지 세 시간 연습한 거예요.
진짜?
나왔다. 내일 농구 오실 거예요?
나 내일 아침에 일찍 나, 일하러 나갔다가 낮에도 나가 일하고 있어야 될 것 같은데.
아, 그래요?
아침 일찍 여기서 여기서 텐트 치고 있을까? 땡기고!
우와. 아우.
내일 올 거지?
올 것 같아요, 아마. 매니가 가지고. 아이고. 어, 아깝다. 점프슛?
뛰어! 뛰어, 뛰어! 왜? 잘한다, 우리 팀! 내가 잘 안 보다가 이걸 봤다? 그래서 내 목소리가 들리더라? 나 진짜 내 목소리를 너무 오랜만에 들은 거야. 어, 난 내 목소리가 이렇게 무슨 가는지 예전에 한번 들어보고 진짜 문화 충격을 먹고 나 진짜 잠을 못 잤어. 오랜만에 들었는데 내 목소리가 너무 가는 거야. 모기 목소리 같아. 여자 같아요.
아, 그래요? 나도 내 목소리 들으면 좀 가볍게 보여야 되는데. 난 좀 약간. 아이고, 아이고. 뭐야?
왜 안 막아, 안 막아. 왜 가서 막아야지, 가서!
와. 어, 이거 못 찍었다 또. 아, 이거 어떡하지? 액션 장난 아니다.
넘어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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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넘어가. 벌써 십 초야. 어이구, 나이스.
와, 뭐야.
우와.